영암군 삼호읍의 한 사거리입니다. 마을에 돼지를 키우는 시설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주민들이 반대하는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영암 백야마을 주민 이백육십여 명은 최근 영암군의 돼지 축사 신청을 반대하는 내용의 진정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왜 때려줘? 못 산다. 들어오면 못 살게.
돼지 축사가 들어오면 죽었어.
못 살게.
냄새 때문에.
정도로 살다 죽어버려가지고 전부 다 못 살아.
물도 먹고 오염되고.
지난 사월 영암군이 가축 사육 제한구역을 확대한다는 내용의 조례를 개정하면서 미리 축사를 지으려는 허가 신청이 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거 밀집 지역에서 칠백 미터 이상 떨어져야 한다는 기존 조례에서 이 킬로미터 이상으로 강화하는 것으로 변경됐기 때문입니다. 최근까지 영암군에 접수된 가축 축사 신청 건수는 모두 열일곱 건으로 지난해 일 년 동안 세 건이었던 곳과 비교하면 여섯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주민들의 반대는 거세지고 있지만 영암군의 입장도 난감합니다. 관련 법상 가축 축사 신축 허가 신청을 거부하긴 어렵기 때문입니다.
법리적 검토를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렇게 하는 부분인데, 근데 이제 저희가 건수가 이제 워낙 많다 보니까요. 때문에 지금 약간 그러죠. 뭐 쉽게 말해서 한두 건 정도 같은 경우는 이제 법리적 기준 자체를 이제 뭐냐면 적용하는 부분이 여전히 있겠지만, 그래서 복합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좀 곤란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영암군이 개정한 가축 사육 제한구역 강화는 지형 도면에 적용해 고시하는 절차가 진행되고 있어 적용되기까지 수개월 이상 남은 상황. 백야마을과 묵동마을 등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영암군이 허가 신청을 반대할지 승인할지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